역대상 1장 아담 셋 에노스, 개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무두셀라, 라멧, 노아, 샘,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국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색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밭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기띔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득가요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다니요. 구수가 또림무로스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영거리며 미스라임은 로딤과아나밈과 르하빔과, 라뚜힘과, 바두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종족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는 마다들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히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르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샘의 자손은 엘람과 아스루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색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에 땅이 나뉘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 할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샘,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루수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바요시요, 다음은 게달과 아압엘과 미삽과 미스마와 두마와 맞사와 하닷과 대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아가 낳은 자손은 시무란과 욕산과 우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한옥과 아비다와 엘다하니 이들은 모두 구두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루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딘나와 아말렉이요 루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미싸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마미요. 로단의 누이는 딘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랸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나미요. 시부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비손의 아들은 하물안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오, 에셀의 아들은 비란과 사완과 야간이오. 디산의 아들은 우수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 부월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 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바비 죽음에 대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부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들에서 미디안을 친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음에 마슬레가의 사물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물라가 죽음에 강가의 르오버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보의 아들 발하나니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발하나니 죽음에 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의 이름은 바이오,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에다벨이라. 메사합의손녀여 마드렛의 딸이더라. 하다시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딥나 족장과 알랴 족장과 여대 족장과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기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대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애덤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